경주에서 한달살이. 경주에서의 둘째 날입니다. 세 곳의 절터를 다녀왔습니다. 원원사지, 숭복사지, 감산사지입니다. 모두 초행길이라 설레입니다. 절터는 묘한 신비감이 느껴집니다. 보통 탑이나 석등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름 상상의 나래를 펴서 퍼즐을 맞춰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처음 소개할 곳은 원원사지입니다. 삼국유사에서 나오는 원원사 절터에는 오래된 삼층 석탑 두 기와 석등이 남아있습니다. 옛절은 없어졌지만 나중에 지은 원원사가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졸졸 흐르는 물을 저장하는 원형의 석조를 보니 세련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원원사 터는 절 바로 뒤에 계단 위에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오래된 소나무로 둘러싸인 두 기의 삼층 석탑이 맞아줍니다. 원원사는 삼국통일의 주역인 김유신을 비롯한 인물들이 호국신앙으로 세운 절입니다. 서탑은 많이 마모되었지만 동탑 기단부의 십이지신상과 탑신부의 사천왕상 조각은 빼어납니다. 현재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데 국보급 이상입니다. 오래도록 그 모습을 담아봅니다. 다음은 원원사 터에서 멀지 않은 숭복사 터를 소개합니다. 숭복사 터에는 두 개의 삼층 석탑과 쌍거북의 숭복사 비가 있습니다. 이번에 가보니 삼층 석탑은 해체 복원 작업이라 흔적조차 느낄 수 없었고 복원된 숭복사 비도 옛스러운 맛이 없습니다. 그나마 숭복사 금당터가 남아있어 옛 정취를 느껴봅니다. 서산에 지는 노을빛에 화사한 이름 모를 꽃들이 옹기종기 모여 예전의 숭복사를 추억하고 있는 듯합니다. 답사 여행의 묘미를 홀로 즐기기 아깝습니다.
오늘 마지막 여정으로 해질 무렵 감산사터로 향합니다. 감산사는 통일신라시대 김지성이 창건한 사찰입니다. 당시 조성한 두 기의 불상은 국보로 지정되어 국립중앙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조성된 삼 층 석탑이 새로 지은 금당 뒤에 호젓하게 있습니다. 삼 층 석탑은 예전의 온전한 모습은 아니지만 좋은 터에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일 년 내내 서산해지는 해를 바라보는 자리입니다. 예스러운 삼 층 석탑과 오래지 않은 금당들이 해넘이에 서로 어우러져 멋진 광경을 보여줍니다. 한달살이 첫날은 고양이가 친구해졌는데 감산사에서는 멋들어진 개들이 목탁 소리에 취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새로 지은 비구니 사찰 감산사도 주위 풍광과 어우러져 아늑하고 포근합니다. 이렇게 둘째 날이 지나갑니다.